안녕하세요. 그루브기타입니다. 이번 강의는 쇼팽의 녹턴을 마친님 버전으로 <clears throat> 강의를 하고요. 어제 지난번 강의에서 좀 해설을 놓친 부분이 있어가지고 악보에 이제 좀 오류가 나가지고 누락된 부분이 있어요. 이제 14번 마디에 제일 첫 부분에 제가 이렇게 이제 시작했었잖아요. 이렇게 이제 시작했었는데 이 시작하기 바로 전에 원래 이렇게 치는 부분이 있거든요. 일단 3번 줄 8프렛을 중지손가락으로 누릅니다. 그래서 여기를 이제 마친님 같은 경우는 검지부터 쳐요. 검지, 중지로 탄현합니다. 같은 줄을. 그 다음에 검지손가락으로 2번 줄 7프렛을 다시 검지로 탄현하고 이 아랫줄에 7프렛을 이렇게 손을 눕혀서 중지손가락으로 다시 탄현하고 새끼손가락으로 1번 줄 11프렛을 해머링으로 찍어서 소리를 냅니다. 그래서 이런 느낌이 되는 거죠. 검중, 검중, 해머링. 근데 이게 좀 빨리 치기가 좀 힘들긴 해요, 일반 사람들은. 그래서 제가 좀 제안 드리는 거는 엄지로 제일 처음에 저희가 이제 새끼손가락 빼고 엄지, 검지, 중지, 약지 순으로 탄현을 하는 건 훨씬 좀 더 자유로우니까요. 처음에 88번 칠 때는 엄지, 검지로 치고 그 다음에 77 칠 때는 중지, 약지로 치면은 좀 더 빨리 따라갈 수 있지 않을까. 검지, 검지로 같은 줄을 치는 거죠. 이제 마친님은 교조법이라고 해가지고 마친님이 이제 원래는 클래식을 이제 좀 많이 쳤었어가지고 검지랑 중지로 이거를 이렇게 쳐가지고 이제 하십니다. 자, 오늘은 16번 마디부터 진행을 할 거고요. 16번 마디 같은 경우는 이전에 했던 마디하고 완전히 동일하거든요. 이전에 8번 마디, 그러니까 4강에 했던 뒷부분 내용하고 완전히 똑같습니다. 그래서 한 번만 연주만 하고 넘어갈게요. 4강의 뒷부분과 같습니다. 그래서 트릴을 하면서 검지로 3번 줄 3프렛에서 9프렛까지 올 때 슬라이드로 그리고 새끼 올려서 들어가고, 다음에 왼손 3번 손가락으로 오른손 1번 줄 19프렛과 함께 새끼손가락이 5번 줄 9, 그 다음에 이렇게 들어가죠. 그리고 네, 이런 식으로 이제 갔던 부분이거든요. 이 부분은 이제 특별히 해설을 더 하지 않도록 할게요. 오늘부터 이제 좀 진도를 좀 나가보려고 해서 이렇게 이전에 좀 했던 거 반복되는 것들은 좀 한 번만 연주만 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. 4강의 뒷부분을 참고하십시오. 자, 그 다음에 17번 마디, 17번 마디로 넘어오고요. 17번 마디는 새끼손가락으로 이제 들어오는데 살짝 달라진 부분이 좀 있어요. 첫 앞부분은 좀 비슷합니다. 그래서 5번 줄과 1번 줄을 동시에 튕겨서 이 새끼손가락을 쭉 올라가서 18번에 15번을 1번 줄과 3번 줄로 두 개 동시 소리 내고, 이 두 개 소리 낼 때도 동시에 내기보다는 약간 이렇게 3번 줄 친 이후에 1번 줄, 그 다음 한 칸 왼쪽으로 와서 이렇게, 여기까지는 똑같은 것 같고요. 검지를 떼면서 새끼손가락을 1번 줄 16프렛으로 가져옵니다. 그래서 5번 줄 개방형과 같이 연주를 한 다음에 3번 줄 24프렛, 24프렛이 이제 통기타에는 프렛이 없잖아요. 이제 이쪽 홀 쪽 주변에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소리가 나야 돼요. 이렇게 왔다 갔다 해보시면서 자리를 찾으셔야 돼요. 그래서 뭐 이렇게 이쪽에다 뭐 네임펜 같은 걸로 이렇게 좀 살짝 표시를 해 놓는 것도 괜찮아요. 저 같은 경우는 이거 그 픽업이 있어가지고 이 픽업의 쇠 부분을 저는 기준으로 잡아가지고 살짝 앞쪽 하면은 딱 맞더라고요. 하고 2번 줄 19프렛을 인공 harmonics 하고요. 검지 손가락으로 1번 줄 13프렛에서 12프렛 쪽으로 슬라이드, 그리고 3번 손가락으로 2번 줄 14프렛, 1번 손가락 이제 앞에 눌렀던 거는 떼면서 옵니다. 다음 새끼손가락으로 3번 줄 15프렛에서 12프렛 쪽으로 풀링입니다. 여기가 좀 힘들 수 있어요. 이렇게 풀링 하고요. 12프렛 쪽으로 11번으로 슬라이드, 중지 손가락으로 2번 줄 11프렛, 약지 손가락으로 1번 줄 11프렛, 그리고 9프렛 쪽으로 풀링, 새끼손가락으로 2번 줄 12프렛을 자연 harmonics를 합니다. 17번 마디를 연결해서 연주를 해볼게요.
이거를 이제 엄청 빨리 치시더라고요, 마친님은. 자, 다음 마디 또 넘어가 보겠습니다. 그 다음 18번 마디는 앞에 했던 마디하고 또 똑같아지는 부분이 있어요. 앞에 몇 번 마디하고 갔냐면 왜 못 찾겠지? <laughs> 여긴가? 7, 8에 같은 마디가 없구나 이게. 제가 착각하고 있었네요. 자, 18번 마디는 1번 줄 7프렛 쪽을 검지로 누릅니다. 그래서 6번 줄과 함께 탄현하고 새끼손가락으로 5번 줄 9프렛입니다. 그래서 5번 줄과 2번 줄 개방을 동시에 튕기고, 자, 중지와 약지 손가락이 남아있죠. 중지 손가락으로 4번 줄 7프렛, 약지 손가락으로 3번 줄 8프렛입니다. 그래서 두 개 소리 같이 되고 오른손으로 6번 줄 12프렛을 인공 harmonics 한 다음에 중지 약지 떼고 새끼손가락 남아있습니다. 검지하고 검지를 앞으로 한 칸 이동시키면 6프렛으로 오죠. 이 상태에서 1, 2, 5번 줄입니다. 5번 줄, 2번 줄, 1번 줄 3개. 자, 그 다음 7번 칸을 4줄 바를 잡습니다. 그리고 중지로 3번 줄 8프렛 눌러서 4번 줄, 3번 줄, 1번 줄을 3줄을 연주를 합니다. 이게 18번 마디입니다. 자, 18번 마디 연속으로 연주해보면 이런 느낌이 될 것 같고요. 자, 다음 19번 마디. 19번 마디는 이전에 했던 마디하고 정확히 이제 같은 부분이 있어요. 어디하고 같냐면은 10번 마디하고 정확히 똑같습니다. 네, 10번 마디하고 똑같아요. 그래서 여기도 연주 한 번만 하고 넘어갑니다. 10번 마디니까 5강 뒷부분하고 같겠네요. 네, 참고해 보시면 되겠죠. 약지로 처음에 들어오고, 이 약지를 이제 그 마치님은 약지 누른 상태에서 11번하고 6번이 가더라고요, 손이. 이게. 대단해요. 저는 안 됩니다. 네, 약지가 붙어있는 상태에서 6번과 11번을 새끼 들어오고 안 됩니다. 예. 떼고 해도 힘든데. <laughs> 그 다음 새끼손가락으로 11프렛 누르면서 약지로 11번, 다음 새끼가 앞으로 오면서 6번 프렛을 이렇게 중지로 6번입니다. 그 다음 검지로 들어오고, 그 다음 약지로, 아니 중지로 7번과 오른손으로 같이 들어온다고 했었죠. 그 다음에 6번 바니까 튕겨주고, 그 다음 하고 left와 라이트 동시 이렇게네요. 아, 어려워. <laughs> 너무 어려워. 봐도 봐도 이게 적응이 안 돼요. 이 주법이 너무. <laughs> 아무튼 신청해 주신 분 잘 따라오고 계신 거 맞죠? <laughs> 제가 잘 하고 있는 건지 참 도움이 되셔야 할 텐데. 네, 이게 악보를 이제 마친님 공식 홈페이지에서 제가 이제 구매를 해가지고 이걸 해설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. 근데 그 공식 홈페이지에서 이제 바로 구매가가 얼마였지? 10,000원은 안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이제 해외 결제라서 좀 까다로운 부분이 있어요. 신용카드가 있어야 돼가지고. 그리고 이제 구매를 해서 악보를 받았는데, 악보에 이제 좀 뭐랄까 이렇게 좀 악보만 보고 영상 보고 따라하기에는 좀 너무 힘든 부분들이 좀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좀 손가락 번호나 이런 것들을 좀 체크해가지고 그거를 지금 강의로 하고 있는 겁니다. 아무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